추천도서 소개와 우리 지역 서점의 행사 정보를 알려드리는 동네 책방입니다. 달샘그림책방 추천도서 소식입니다. 바쁜, 고요한, 흐르는, 머무는. 오늘은 어떤 시간을 보내셨나요? 괄호쳐진 부분에 올 단어들이 나 자신을 말해주는 또 하나의 모습이 되어줄 듯합니다. 생명이 있는 한 우리와 늘 함께하는 시간에 관한 그림책들을 추천합니다. 시간은 대체 뭘까? 우리는 시간을 어떻게 보고 만지고 느낄 수 있을까? 시간의 의미를 보고 만지고 느낄 수 있는 다양한 모습으로 풀어낸 줄리 모스태드 작가의 그림책입니다. 시간은 씨앗, 꽃, 거미줄, 나비, 음악, 이야기, 추억. 시간을 정의 내리고 그렇게 말한 이유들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다채로운 시간의 모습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요즘 특히 공감 가는 정의는 시간은 얼굴이야. 해마다 조금씩 변해가는 입니다. 줄리 모스테드는 시간을 거쳐 변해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2단계, 3단계로 나눠서 보여주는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아기에서 아이에서 청년에서 중장년에서 노년까지 생의 여러 주기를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쌓여간 시간의 흔적들이 뭉클하게 다가옵니다. 내가 느끼는 시간의 정의를 생각해봐도 좋겠죠? 나는 더 이상 여기에 머물 수 없을 것 같아. 그럼 난 이제 그만 떠날게. 선언하고 떠나가는 시간. 그리고 시간을 찾아 나선 꼬마아이 라라의 모습을 통해 본 시간 이야기 그림책입니다. 휴일날 다른 가족들은 모두 그저 시간을 흘러보내거나 시간을 때우는 중이었고 심지어는 시간을 죽이고 있다고 했거든요. 시간을 찾아 나선 길에서 많은 다른 사람들을 만납니다. 얘야, 지금은 시간이 없단다. 시간은 돈이란다. 비켜! 내 시간 뺏지 마. 도시 공원에 가서야 다시 시간을 만날 수 있었고 시간은 라라를 흐르는 강물이 보이는 곳으로 데리고 갑니다. 시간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강이 좋아. 강은 꼭 나 같아. 흘러가기도 하고 늘 거기에 머물러 있기도 하지. 그림책에서처럼 시간이 나와 함께 머물러 있다고 느끼는 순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아이는 자라고 연필은 짧아져. 치즈는 맛이 좋아지고 어려웠던 일이 쉬워져. 양파는 부드러워지고 손등은 쭈글쭈글 거칠어져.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 모든 것이 변하는 걸까? 흘러가는 시간 속에 변해가는 많은 것과 변하지 않는 어떤 것. 그 순간과 영원을 담은 철학 그림책입니다. 이 책은 사물에서부터 생명, 자연, 생각의 변화까지 자칫 어렵고 복잡할 수 있는 시간의 개념을 단순하고 명료하게 보여줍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시간이 흐르고 흘러도 어떤 것은 변하지 않고 항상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에서 큰 위로받게 됩니다. 흘러가는 시간 안에서 모두 안녕하기를 기원하는 나날들입니다. 지금까지 달샘그림책방 추천도서였습니다.